그렇군.
자, 그의 고양이는 물었니? 그의 고양이는 물었니?
그
누구를? 어, 근데 누구를이 딱 누구, 누가 누구를 물었는지 얘기 안 해주고 의문스럽게 나왔지?
네.
맞지? 그래서 이 형광펜 친 누구를은 의문사로 얘기를 해야 돼. 의문사가 들어가는 의문문이네. 그치?
네.
위치가 어디였더라? 맨 앞에 적어야 됐었지? 자, 조미료, 시간과 장소는 이렇게 표시해주고. 자, 이제 문장에서 의문사가 있으면 맨 앞에 와야 된다 그랬어. 누구를은 who 또는 whom이야. 이따가 정리해줄게. 그 다음에 주어 동사 그대로 적어야 되겠지? 자, 주어가 누구야? 그의 고양이지.
His cat.
어, 물었니는 bite인데, bite인데 bit로 해야 되겠지?
Bite. E.
자, 주어 동사를 찾았는데 알고 보니까 의문문이었어. 그럼 동사가 앞으로 가야 되는데 조수, 일반 동사니까 조수 do가 가는데 과거형이랑 함께 가야 돼서 did가 되고 과거가 갔으니까 얘는 bite 원형이 되어야 돼.
Did. Bite.
자, 그 다음에 나머지는 다 했어. 학교에서 두 달 전에 하면 되겠지?
네.
In the school.
Two months ago.
그렇지. Two months s 붙이고 ago.
아.
질문해주고.
S.
됐지? 응. 자, 이거 필기 프린트 해줄 겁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너 언니. 누가?
월.
너희들은 너 언니.
월.
무엇을.
무엇을 하기 전에 쌤이 아까 좀 전에 누구를 해준다 그랬는데, 그치?
월을.
자, 얘들아. 누구라는 말이 들어가는 영어 단어에는 두 가지가 있어. 누구가, 누구는. 그래서 누가잖아, 누가. 누가라는 말이지, 누가. 어, 누구가의 줄임말이 누가야. 얘는 who야. 누가는 주어 자리지. 은는이가 들어가는 거, 그치? 근데 누구를 이라고 들어가는 말이 있어. 를이 들어가면 무슨 자리야? 목적어 자리지. 얘는 영어에서 whom이라고 해. 근데 언어는 변화하잖아. 짜장면이 얼마 전에 표준어가 되었지? 원래 자장면이었는데. 그래서 whom 대신에 요즘에는 who로 다 통해도 괜찮아. 그래서 누구를 이라고 했을 때 who 또는 whom 둘 다 되는 거야. 알겠지? 자, 이제 육 번 다시 갈게. 자, 무엇을 목적어 자리 들어가는 게 의문스럽게 나왔어. 의문사를 적어줘야 되는 거야. 그치? 자, 이제 영작 한번 해보자. 에, 아니, 아직 덜 끝났어. 삼십 분 전에 저 상자 조미료까지 다 끝났지? 자, 무엇을? What?
What.
이제 영작할게요. 주어 너희들이니까 너가 들어가는 여러 명 you야.
유. 어?
Your은 너의야. 헷갈리면 안 돼.
저 헷갈려서 안 적었어요.
Your 은 너야. 너의야. 맞지? Your cat.
몰라서 그냥 읽었었는데.
자, 어, 몰라서 안 적은 게 잘했어. 너는은 you고 너희들은 you야. 똑같이 you야.
아.
너는, 너는은 너 한 명이지. 너희들은 너가 들어가는 여러 명이야. 나는 나 한 명이지. I. 내가 들어가는 여러 명은 뭐야? 나희들이냐?
우리들이지. We. 어, 내가 들어가는 여러 명은 단어가 다른데 너가 들어가는 여러 명은 단어가 똑같아. 자, 넣었다. put이지? 주어 동사 찾았는데 의문문이잖아요. 그래서 동사가 앞으로 가줘야 되죠? 과거형이죠? 누가 갑니까?
조수도.
Did. 그치? 얘 과거형 모양 벗어도 put이지. 똑같지? 자, 나머지는 조미료니까 in 저 상자니까 that box야. In that box. 삼십 분 전에 thirty minutes ago.
왜 다 before이라 적었지?
음. Before 안 돼. 알겠지? 자, 밑으로 내려갈게요. 자, 이것도 한번 해볼게. 주어 동사부터. 통과할 수 없니? 누가? Tom을 뭐를? 그 문을. 어, 왜? 라는 의문문이 의문사가 따로 있네. 자, 해보자. Why?
Why?
그 다음에 주어. Tom. 통과할 수 없다가 뭐야? Can't pass the door. 자, 그런데 이거 의문문임을 잊으면 안 되지요. 그지요? 의문, 의문문이니까 어떻게 해야 된다?
Why?
자, 동사가 앞으로 가야 되는데 일반 동사니까 조동사를, 조수를 보내야 되지. 조수도 데리고 올 필요가 없는 게 이미 여긴 조수가 있어. 누구? Can't. 그래서 can't만 앞으로 보내면 돼. Why can't Tom pass the door? 하면 되는 거야. 자, 조동사에 대해서 아직 헷갈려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정리합니다. 조동사는 동사의 조수지.
네.
맞지? 그래서 동사가 뒤에 있어야 돼. 동사도 없는데 조수하겠다고 나오면 안 되잖아. 근데 동사가 어떤 모양 와야 된다? 원래 모양으로 와야 돼. 조수가 다 들어줄 거니까 모든 짐을. 자, 그러면 이런 조동사에는 뭐뭐가 있는지 볼게요. 나중에 더 자세히 하게 할 거고 오늘은 간단히 조동사가 어떤 존재들이 있는지만 하고 넘어갈 거예요. 조동사가 언제 수업하지? 잠깐만 한번 볼게. 쌤 계획표를. 아, 그 다음 시간에 바로 조동사 하네. 음. 자, 일단은 간단하게. can의 뜻은 뭡니까? 뭐뭐? 할 수 있다. will은?
할 것이다.
뭐뭐 할 것이다. must는?
뭐뭐 해야
뭐뭐 해야 한다. may는?
뭐뭐 할 수도 있다.
뭐뭐일 것이다.
일 것이다. 똑같은데 할 것이다. 일 것이다. 똑같은데 일지도 모른다.
할 수도
그러니까 너네가 이게 말이 전부 다 비슷비슷해가지고 일 것이다 할 것이다 똑같거든? 맞지? 어, 이게 잘 봐야 돼. 포인트를 좀 집어줄게. can은 숫자가 들어가야 돼. will은 뭐뭐 할 거다, 일 거다, 거자가 들어가야 돼. 해야 한다는 너무 이건 분명한 거니까 헷갈리지 않을 거고 may는 모른다라는 말이 들어가야 돼. 요렇게 포인트로 알고 기억을 해. 얘 반대말 할 거야. 반대말. can의 반대말은 뭐야?
Can.
그렇지. can't지. cannot. 뜻은?
할 수 없다.
할 수 없다지. 자, will의 반대말은?
Will not. 뜻은?
할 수 없을 것.
아, 또 할 수 없을 거다. 숫자가 또 여기 왜 들어가?
것이다.
이래서 너네가 한국말을 못하기 때문에 내가 어, 잘 봐.
안 할 것이다.
한국말을 못하는 그대들을 위해서 not이 들어가면 안자를 붙이세요. 맨 앞에.
역시.
알겠지? 안자를 붙이면 너네가 안 헷갈려. will의 반대말 얘기하라고 하니까 자, 누구야? <laughs> 자, 얘들아, will의 반대말 얘기하라고 하니까 can이랑 will을 섞어서 얘기했어, 너네가 뜻을. 맞지? 뭐뭐 할 수 없을 것이다 해서. 그런 실수하지 말고 안자만 붙여. cannot, 안 할 수 있다. 이해되지?
네.
아, 못하는구나. will, will not, 안 할 거다. 아, 하지 않을 거구나. 됐지? must not.
뭐뭐.
안,
아니, 뭐뭐 하지 마. 안자 붙여라고 했어.
안 해야 한다. 안 해야 한다.
안 해야 한다. 하면 안 되는 거지. 안자 붙여. 알겠지? 안자 안 붙이고 초보자들, 한국말 못하는 그대들 자꾸 실수하지 마시고. 자, may에다가 not 붙여봐.
아닐지도
그래, 아닐지도 모른다. 그러니까 아닐지도 몰라. 됐지?
아닐지도
괜히 멋들어지게 한국말 하겠다고 하지 않을 것이다. 막 이러 하지 마. 알겠지? 안자만 붙여서 바꾸는 거야. 요것도 테스트 안에 포함되어 있어. 동현이 이 부분 설명 못 들었으니까 강의 꼭 듣고 와.
네.
알았지? 자, 팔 번 갈게요. 팔 번, 구 번은 왜가 들어가. 자, 갔니? 주어는 너는 어디에? 약국에. 자, 왜? 라는 의문사가 따로 나오지. 해보자. Why
You.
you went 인데 어떻게 해야 돼?
Went. 조동사.
의문문이니까 얘가 앞으로 과거지. 누가 가?
Did.
어, 무조건 동사 의문문 만들 때 do 가는 거야? did 가는 거야? 아니지. 얘가 무슨 동사라서 가는 거야?
주어 동사.
어?
원 동사 일반 동사.
그래. 일반 동사라서 do랑 did가 가는 거야. 얘들아, 여기에 일- 비동사 were 있는데 do나 did 가면 돼?
안 돼요.
안 돼. 일반 동사라서 가는 거야. 제일 중심을 잃지 마. 알았지? 얘는 그럼 뭐로 바뀌어?
Go.
Go. 일반 동사 연습 실컷 하고 나면 너네가 어떤 현상이 생기냐면 비동사도 막 do 보내버려, 앞으로. 그러면 돼, 안 돼? 안 돼. 쌤 무슨 말 하는지 알지? To the far, far, 그 다음에 뭐? 아, far 잘못 적었어. Far, 뭐, C.
마시. 시.
단어 외울 때 이렇게 외워야 돼. 됐죠? 자, 이제 밑에 거 갑니다. 어, 왜 없어?
끝.
끝.
어?
팔이 끝이에요.
아닌데. 왜, 왜요? 너희는 팔이.
일, 삼, 사, 오, 육, 칠, 팔.
끝이에요.
팔 끝 아니에요?
앞에 네 장, 뒤에 네 장.
내 장이라니.
왜 그 문을 통과할 수 없니? 없어?
위에 칠 번.
위에 했어?
네.
있어요.
아하. 기억상실증에 걸렸다. 자, 이제 여기서 끝이 아니고 제목을 봐봐. 의문문 대답하기를 해야 돼.
어?
이해 못했어?
또 문장 하나 더, 문장 하나 더 적어야 돼요?
의문문?
저 문장에다 대답하는
어, 이 의문문을 했으면 질문에 대답하는 것도 배워야 된다고. 잘 봐. 의문문은 종류가 두 가지라 그랬어. 어떤 의문문, 어떤 의문문. 의문사가
들어가는,
들어가는
들어가는 의문문과 의문사가
안 들어가는,
안 들어가는
안 들어가는 의문문. 이 문장, 이, 이 프린트에서 일 번만 의문사가 안 들어가. 자, 의문사가 안 들어가는 의문문은 응, 아니로 대답할 수 있어. 자, 한국어 잘 봐. 그 소녀는 띵띵띵띵 생선을 먹었니? 어, 먹었어. 아니, 안 먹었어. 응, 아니로 가능하지. 자, 대답해보자. 그 소녀는 생선 먹었니?
No.
니,
응, 해보자.
Yes.
응,
Yes.
응, 먹었어. 대답 어떻게 해?
I She
She,
이, 일,
did.
she did.
이.
자, 여기에 질문에 있는 말을 이용합니다. did로 물었기 때문에 did로 대답해야 돼. 주어는 그 the girl이니까 she 해줘야 되겠지? 아니, 안 먹었어.
No,
No.
No,
No, she
she didn't.
she didn't.
didn't.
왜 wasn't는 안 돼?
Did니까.
did로 물었기 때문이야. 물었는 거 그대로 질문을 이용해서 대답해야 돼. 원서 speaking 테스트 할 때도 선생님 질문을 그대로 주어 동사 이용해서 대답하면 돼. 자, 그런데 앞으로 의문사가 들어가는 의문문은 응, 아니로 대답해 볼게. 어떤지 들어봐. 너희 여동생은 어디서 강아지와 함께 산책할 거니? 아니.
별거 아닌데. <laughs> 진짜 아닌데.
말 안 되지? 어, 좀 정신이 이상한 애가 이렇게 대답하겠지? 아니, 어디서 산책할 거냐고? 어, 말이 돼? 안 되지. 의문사가 들어가는 거는 정, 진짜로 얘가 묻는 거는 얘를 묻는 거야.
대답
의문사를 묻는 거야. 어디라는 말이 들어가게 이 문장을 얘기해 주면 돼. 자, 그럼 이걸 어떻게 대답하냐? 의문사가 들어가는 거는 질문을 이용해서 대답하는 거야. 어떻게 하는지 잘 봐. 이 질문을 그대로 적으면 돼. 자, 주어. 너 여동생은 어디서 강아지와 함께 산책할 거니? 어, 그녀는, 동사는 산책할 거다.
음, 월,
Will take a walk.
월,
Will 뭐, 뭐가 자꾸 들어가는 거야? 뭐라 하는 거야? Will take a walk. 산책할 거다. 그 다음에 뭐가 들어가면 돼? 어디에서 산책할 건지 들어가면 돼.
Walk 할 때 L 빠졌어.
어, 맞네, 맞네. Walk. 어디에서 산책하는지 들어가면 돼. 어디에 산다고 할까? At the park 하자. 이렇게 집어넣고 위에 문장 그대로 적어주면 되는 거야. 남은 거 뭐야? With her dog. 이해가 돼? 그럼 내용 잘 봐. 너 여동생은 어디서 강아지와 함께 산책할 거야? 어, 그녀는 강아지와 함께 공원에서 산책할 거야. 맞지? Where이란 말을 집어넣어 주기만 하면 돼. 밑에 거 삼 번 잘 봐. 너는 언제 이 호텔을 떠났니? 아니. 말 돼? 안 되지. 그럼 너라고 물었어. 뭐라고 대답할까? 아, 나는 그렇게 얘기해야 되겠지. 맞지? 나는 뭐, 할, 뭐 했다?
떠났어. 과거 들어가게 해야지. Did와 leave가 합치면 left지, 맞지? 너 언제 떠났어? 어, 나 떠났어. 이 호텔을. 나 그대로 다 적었어. 그치? 이 문장 이용해서. 그 다음에 뭐 해줘야 돼? 질문이 들어가줘야 돼. 그렇지.
오월
언제 떠났는지 들어가줘야 돼. 언제 떠났다고 할까?
오월 이십사 일.
어제.
언제? 어제. 과거, 과거, 과거. 과거로 해야지.
아.
내일 떠날 것 아니고 언제? Yesterday. 됐지? 여기 집어넣어 들어가면 되는 거야. 자, 이것도 사 번도 마찬가지야. 너 버스 정류장에서 너는 어느 버스 탈 거야? 응 하면 안 되지? 나는 버스 정류장에서 오일팔 버스를 탈 거야. 이렇게 돼야 되겠지. 자, 대답 어떻게 해? 너로 물었으니까 나는.
I.
I
나머지 그대로 적어. Will take.
will take.
자, 그 다음에 무슨 버스 탈 건지 그 다음 차례 와야 되겠지? 어느 버스, 아이고. 자, 어느 버스 탈 거야? 오일팔 버스를 탈 거야. 그 다음 나머지 그대로 적어줘. At the bus stop. 됐지? 의문사가 들어가는 의문문의 대답은 이 궁금한 예를 꼭 얘기해주면 되는 거야. 됐지요? 다 간다. 그의 고양이는 두 달 전 학교에서 누구를 물었니? 어, 그의 고양이는 it. 사람이 아닌 거는 다 it으로 말할 수 있어. 알겠지? It. 그 다음에 뭐 했어? 물었어.
Five.
Bite의 과거형으로 적어야지. Bit. 누구를 물었어? 누구 물었다고?
여자.
Me. 날 물었어. <laughs> 어디에서? In the school. 그 다음에 two months ago.
Ago.
잘하네. 자, 이제 육 번 갈게. 자, 이거는 답만 얘기해줘도 충분히 잘할 것 같아. 너희들은 무엇을 넣었니? 너희들이니까, 너희들이니까
I. We.
어?
우리들이지. 맞지? We. Us는 우리를이잖아. 우리들은 주어 자리니까 we put 넣었어. 뭐를 넣었어?
공.
그렇지, 공하자. 어, the balls. 그 공들을 넣었어. 어, 볼 해도 돼. 어, 그 공들을 어디에 넣었어? In that box. thirty 줄여서 적을게. Minutes ago. 됐지요? 자, 칠 번, 팔 번은 왜라고 들어가는 거 되게, 되게 독특해. 자, why로 물으면 뭐로 대답한다고 원서 speaking에서 했지? 그렇지. Because로 일단 대답해야 돼. 거기다가 because로 대답하는 why는 문장을 이용할 수가 없어. 왜냐면 내용이 완전 달라져. 다음은 왜 그 문을 통과할 수 없었니? 왜냐하면 뚱뚱해서. 완전 다른 내용이 나오지. Because는 질문을 이용할 수 있어, 없어? 이용할 수 없는 게 특징이야. 알겠지? 자, because 주어 뭐하고 he.
어, is 요 현재형이잖아. Can't 현재형이지. He's 너무 뚱뚱해. Too fat. 완전 다른 내용이 들어가야 돼. 자, 밑에 거 마지막으로 할게. 왜로 물었어? 그러면 뭐로 대답해야 된다? Because. 자, 너 왜 약국에 갔어? 그렇지. 아파서 갔다고 한번 해보자. Because I 과거니까 was sick. 됐지? To the pharmacy 이런 거 들어갈 필요 있어? 없어. Because는 질문을 이용하면 안 돼. 알겠지? 오케이? 이해가 됐어? 응. 요거 프린트 해줄 건데, 자, 오늘 숙제 얘기해 줄게요. 숙제는 필기를 한번 깔끔하게 해와야 돼. 한번 내일까지야. 그리고 내일 에이에이에이, 에이비비, 에이비씨 구두 테스트만 할 거야, 내일. 그리고 요거에 대한 테스트는 그 다음 주 화요일 날에 할 거야. 이 모든 내용을 밴드에다가 쌤이 공지를 할 거예요. 예약 걸어놔서 여섯 시 땡 하면 글이 올라갈 거야. 지금 프린트 챙겨가, 다섯 명.
이거 써놓은 거 내일.